안녕하세요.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. 낙동강 상류에서 용피석 탐석을 즐기다가 문양석 한 점을 발견했는데요. 그 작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을 즐기기 위해서 바위 위에다가 연수를 하였더니 이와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문양이 보이시나요? 돌 전체의 생김새를 보면은 길쭉하면서도 둥그스름하게 생겼기 때문에 감상하기 편안한 그런 모함을 지니고 있고요. 크기는 가로의 길이가 한 뼘 정도, 세로의 길이는 한 뼘이 조금 넘는 그런 사이즈를 지니고 있으면서 두께는 15cm 정도 되기 때문에 취석하기 알맞은 딱 좋은 문양석 작품입니다. 그림의 구도를 보면은 돌 전체의 중심 부분 위에서 아래로 흰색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. 구도가 돋보이죠? 어떤 그림으로 감상을 하면 좋을까요? 저는 이 돌에 자연이 그려낸 그림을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해보았는데요. 옛날에 시골의 장터를 떠돌아다니며 사당패 놀이를 즐기던 분들 중에서 광대 한 분이 입에 나무 막대를 물고 그 끝에 접시 등 물체를 올려놓고 덩실덩실 흥겹게 춤을 추면서 재주를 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. 돌 속에 자연이 그려낸 그림을 보면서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 것은 탐석자만이 누릴 수 있는 커다란 즐거움으로 이 순간만큼은 무척 행복한데요. 여러분들도 이 그림을 보시면서 상상의 날개를 활짝 펼쳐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기산TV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